반기문 유엔 사무총장의 최근 발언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이전에는 새마을운동을 찬양하면서 박근혜 대통령과 찰떡궁합을 강조를 했었는데요.
예.
태도가 싹 달라졌습니다.
맞아요.
박근혜 정부를 정면으로 비판하고 나선 건데요.
그렇죠.
한국의 시국을 6.25 전쟁을 제외한 최대 정치 혼란이다 이렇게 규정을 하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예, 예.
한국 국민이 새로운 형태의 포용적 리더십을 간절하게 원하고 있음을 알고 있다. 이 박근혜 정부의 포문을 연 반기문 총장, 이 뉴스의 행간을 좀 살펴볼까 합니다.
한국 국민은 지금 포용적 리더십, inclusive 리더십 이렇게 표현했네요.
네. 네, 맞습니다.
영어로는. 간절하게 원하고 있다. 이 말. 일단 임기는 올해 말입니다.
네, 맞습니다. 이거 다 아실 것 같은데요.
예.
12월 31일이면 끝나고요. 내년 1월 중순 무렵에 귀국하겠다 이미 예고를 한 상태이기도 하죠.
그렇죠.
이 미국 뉴욕 외교협회가 주최한 간담회에서도 관련 발언이 있었는데요. 내가 내년 1월 1일 자유인으로 한국 시민으로 돌아가면 현재의 상황에서 내가 기여할 수 있는 최선의 방안이 무엇인지 심각하게 고민할 것이다.
예.
그러니까 내년 1월 1일까지 기다려달라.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일단 내가 기여하겠다는 뜻은 이미 밝혔어요.
네, 맞아요.
예.
이미 국내에서는 반 총장 캠프가 꾸려지고 있다는 단정적인 보도가 나오기 시작했는데요.
그렇죠.
이 주간조선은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이 출마를 저울질하고 있다, 이 정도 수준도 아니고 아예 내년 대선에 출마한다, 이렇게 단정적으로 보도했습니다.
예.
복수의 반기문 총장 측근의 말을 인용해서 반 총장은 국내 복귀 후 자신을 수행할 비서진 채용과 소규모 대선 준비팀 구성을 최측근에게 주문했다. 이런 이제 전언도 전하고 있습니다.
뉴욕에서 발언의 수위를 점차 높이고 있는 반기문 총장. 이 뉴스의 행간 이면에 뭐가 숨어 있습니까?
첫 번째 인간은 내가 바로 그 사람이다 입니다.
내가 바로 그 사람? 그 사람이 무슨 사람인가요?
네. 그 사람이 바로 반기문 총장이라는 얘기인데요.
<laughs> 그러니까 포용적 리더십을 한국인들이 원하고 있는데 내가 그 사람이다?
<laughs> 네, 맞습니다.
아하.
딱 그 말인데요. 다시 한번 제가 반 총장이 한 말을 강조해드리면요.
예, 예.
나는 한국 국민이 새로운 형태의 포용적 리더십을 간절하게 원하고 있음을 알고 있다. 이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국가 리더십에 배신당한 한국인들에게, 지금 탄핵 국면에서 박근혜 대통령한테 배신감을 갖고 있는 한국 국민들한테 새로운 리더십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바로 나다.
예. 예.
내가 바로 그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요.
대한민국 안에는 지금 없다.
네, 그렇죠.
새로운 리더십을 찾아라. 내가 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념이나 지역, 세대로 갈라져서 싸우는 대한민국에는 이런 포용적 리더십을 보여줄 수 있는 대선 주자가 없다. 바로 나다. 이 반 총장이 사용했던 포용적 리더십, 이 말에 좀 주목해 보시길 바랍니다.
예. 그러네요.
반 총장이 대선 출마 선언을 한다면 바로 이 단어를 기치로 내걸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Inclusive 리더십. 첫 번째 행간 내가 그 사람이다. 두 번째 행간 또 있습니까?
두 번째 인간은 이미 대선 행보를 시작했는데 우리가 눈치채지 못하고 있다입니다.
이미 시작했다고요?
네.
아직은 사무총장인데 유엔에?
이미 사무총장 자격으로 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어떤 걸 보면 그런 생각이 드세요?
엿새 전이었는데요.
예.
반 총장이 뉴욕 시장을 면담하러 가는 길에 뉴욕 지하철을 이용해서 면담하는 길에 갔습니다.
자신의 전용차가 아닌 지하철로?
네. 유엔 사무총장이면 국가 원수급 대우를 받거든요.
물론이죠.
철통 보안을 자랑합니다.
예, 예.
그런데 재임 기간 10년 동안 지하철을 딱 두 번 탔는데 하필 임기 말에 요때 딱 지하철을 탔다는 겁니다.
10년 동안 딱 두 번 탔는데 <laughs> 그게 요번에 12월에 탄 거.
네. 예, 임기 말에 굳이 굳이 이렇게 할 필요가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데요. 지하철 타면서 우리 지하철 교통카드라고 할 수 있는 메트로 카드에 $10를 충전하는 굉장히 어색한 모습을 연출하게 되는데요.
예, 예. <laughs> 이 사진이 언론에 공개되기도 하고 그랬죠. 예, 지하철 타는 모습.
네, 맞아요. 그러니까 반기문 총장 임기 말에 얼마나 바쁘겠어요.
예.
각종 행사도 참석해야 되죠. 자, 이제 빠이빠이. 나중에 또 봐. 인사도 많이 해야 되지 않겠어요?
맞아요.
근데 뭐 기후변화 정상회의를 앞두고 뭐 환경보호 중요성 강조하려고 했다는 얘기도 있는데 그러면 걸었어야죠. 지하철 타지 말고.
그러면, 아니, 좀 미국인들한테도 대중교통 이용하자 뭐 이런 캠페인적으로 했을 수도 있고, 좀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는 거 아니, <laughs> 그럼 누굴 겨냥했다고 보시는 거예요?
그건 미국 대통령이 해야 되죠. 유엔 사무총장이 하면 안 돼요. 그걸 굳이 할 필요가 뭐가 있겠어요. 한국 언론을 겨냥한 거죠.
한국인을 겨냥했다.
한국인들을 보라고 한 거죠.
서민적 이미지?
네, 유엔 사무총장으로 꽃길만 걸어왔다는 얘기들이 많았는데 나도 서민적 이미지 갖고 있는 사람이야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건데요. 대선 주자들이 선거 앞두고 많이 하는 게 뭡니까? 전통시장 방문하거나 쪽방촌 찾거나 이런 데잖아요.
아, 그렇죠. 예. 맞아요.
100% 이미지 정치에 나선 것으로 보는 게 맞다.
굳이 안 타도 되는 미국 지하철을 왜 지하철 카드 충전해가면서 탔을까?
나도 서민입니다.
뭔가,
서민 삶 알고 있습니다.
이미지 만들기에 벌써 나선 거 아니냐.
라는 이미지를 주고 싶었다는 거죠.
대선 행보하고 있다. 세 번째 행간 뭐죠?
마지막 세 번째인가는 당분간 기름장어 상태로 남아있을 것이다 입니다.
기름장어는 반기문 총장 별명이잖아요. 잘 빠져나간다고 해서.
유만 기름장어.
예.
기자들의 질문에 워낙 교묘하게 요리조리 잘 빠져나간다고 해서 붙인 별명인데요.
그렇죠.
그동안 새누리당 친박계가 반 총장 영입에 굉장히 공을 많이 들여왔었죠.
예, 예.
이미 다 알고 있는 사실인데요. 근데 지금 친박계 과연 반 총장을 받아들일 준비가 돼 있을까요? 거의 국민의 마음에서 멀어진 거나 다름이 없잖아요.
아니, 친박계가 받아들일 준비가 됐냐 안 됐냐의 문제가 아니라 반기문 총장이 가겠습니까?
안 오겠죠.
<laughs>
안 오겠죠. 저도 안 올 거라고 생각하는데 모르죠. 정치는 뭐 생물이라고 하니까요.
예, 물론 그렇습니다.
근데 반 총장이 함께할 세력이 마땅치가 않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다고 또 야당으로 갈 수도 없잖아요. 야당에는 뭐 줄줄이 사탕처럼 야당 재선 주자들이 뭐 넘치는데요.
대선 주자가 넘쳐나는데.
반 총장은 어쩔 수 없이 당분간 대선 출마 선언을 하지 않고 제3지대에 머물 가능성이 높다.
예. 아하.
그러니까 기름장어처럼 명확하게 대선 출마 가능성에 대해서 답변하지 않고 계속 분위기만 띄우는 작업을 한다는 건데요.
그러다가요.
이러면서 어느 순간 딱 준비가 됐을 때 딱 정치 전면에 등장할 가능성이 높다고 하는 건데요.
어떤 타이밍이 왔을 때
아마 예, 보수 언론이나 언론에서 반 총장이 필요하지 않냐 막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는 그 어떤 시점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포용적 리더십 필요하다. 기존의 정치인들로는 안 된다라는 이야기가 나올 그 무렵쯤 준비하고 있다가 아,
짜잔 하고 나오는 건데요. 근데 반 총장의 앞날이 순탄하기만 할까요? 야당이 벌써 검증 칼날을 막 세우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래요.
어찌됐든 반 총장은 대선 출마는 가시화됐다고 볼 수 있고요. 새로운 시험대에 오른 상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주말에 나온 반총장.